이번 주말 당부드린 대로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가급적 이동을 자제하시고 사회적인 접촉을 최소화함으로써 코로나19 극복의 노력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금일 오전 10시 기준 코로나19 감염자는 2,931명이며 27명이 완치되어 퇴원하셨고 16명이 사망하셨습니다. 이는 그간 시행된 진단검사 총 85,693건을 시행한 결과입니다. 오늘 아침 대구 현지에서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중대본 회의에서는 중앙방역대책본부 등의 지역 방역 조치와 지원 상황, 마스크 수급 동향 등을 논의하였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현재 대구 지역에 대한 지원이 매우 긴요한 시점으로 의료인들의 자원봉사와 시민들의 자발적 기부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후에도 의료계, 시민사회, 중앙과 지방정부 등의 공동의 노력과 지원이 절실한 시점임을 강조하셨습니다. 또한 국민들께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킬 것을 당부하는 한편 우리 사회에 전염병으로 인한 불신과 차별이 없어야 한다는 점도 강조하셨습니다. 대구시 방역관리 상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구시의 경우 가장 위험이 높을 것으로 판단되는 신천지교회 대구신도 9,334명에 대한 진단검사를 우선적으로 진행하며 이외 호흡기 증상이 있는 일반 시민들의 검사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동검사팀이 방문하여 신천지교회 대구신도 중 유증상자들에 대한 검체 채취는 전수 완료되어 검사에 들어가 있거나 검사가 완료되었고 이외의 신도들은 약 3분의 1 정도를 채취하였으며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의 검사량이 많고 상황이 급박하여 검체 채취 이후 결과 도출 시까지의 시간이 소요되고 있으나 이들에게서 확진 환자가 나타나는 비율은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외에 신천지교회 신도가 아닌 대구 시민들이 선별진료소를 찾아 검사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으나 이들 중 확진 환자의 발생은 신천지교회 신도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낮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 신천지교회 신도들의 검사가 완료되는 향후 며칠간 대구 지역의 확진 환자 발생은 상당 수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시와 대구시 의료인들이 전하시는 바에 따르면 확진 환자들의 80% 이상은 의료적 치료가 필요 없거나 진통, 해열제 정도만을 필요로 하는 가벼운 증상의 환자들이며 약 20%의 정도가 호흡기 증상이 있어 의료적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이고 이 중 5% 정도가 기저질환이 있는 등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하는 환자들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입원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부터 병원에 입원하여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어제부터 대구시 의사회가 참여하여 확진 환자들에 대한 중증도 분류를 시행하고 입원이 필요한 환자부터 병원에 입원되도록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의 상급병원 병실이 부족하여 중증 환자의 치료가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면 국립중앙의료원 코로나19 전원 지원 상황실에서 타 시도로의 상급병원 이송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국가병원을 활용하여 대구시 확진 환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병상 공급도 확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로복지 대구병원, 대구보훈병원, 국립마산병원, 국군대전병원 등에서 대구시 환자를 입원받고 있으며 국군대구병원, 상주, 영주 적십자병원, 충주의료원 등도 환자를 받기 위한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협조 가능한 지자체의 병원들도 대구 지역의 경증 환자들을 수용하도록 하고 그 외 지자체 병원도 동참하도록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대구시의 의료 인력 지원을 위하여 공중보건의사, 공공병원과 군 인력 총 348명을 확보하여 검체 채취와 진단검사에 175명, 환자 진료에 122명, 운전 지원에 61명 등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대구시 확진 환자 발생에 대해 엄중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있으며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추가 조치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증 환자를 잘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대구의 중증도 분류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집중 치료가 필요한 환자부터 신속하게 상급병원에 입원할 수 있도록 필요한 정보와 인력 등을 지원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입원 환자의 중증 환자 우선 배정과 의료 자원의 효율적 활용을 고려한 병상 운영 방식의 개선에 대하여 방대본을 중심으로 전문가들과 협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신천지교회 전체 신도의 명단에 대해서도 계속 조사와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25일 총 21만 명의 국내 신도 명단을 입수한 이후 미성년자 1만 6천 명과 주소지 불명 863명을 제외한 19만 명에 대한 증상 유무를 조사 중에 있습니다.
오늘 0시를 기준으로 총 17만 1,682명, 88.1%에 대한 조사가 완료되었으며 이 중 증상이 있는 것으로 답변한 유증상자는 1.9%, 3,381명이며 무증상자는 98%인 16만 8,301명으로 확인되어 우선 유증상자에 대하여 검체를 채취하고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육생 65,127명에 대한 조사도 아울러 실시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각 지자체와 함께 신천지교회 서버에 등록된 신도 명단과 다양한 방식으로 입수한 명단을 비교하여 적극적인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신천지 신도들에 대한 실질적인 전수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호흡기 환자를 별도로 분리하여 진료하는 국민안심병원을 지정하여 암, 심장질환 등 호흡기 질환이 아닌 환자들께서 코로나19에 대해서 안심하고 병원을 이용할 수 있고 호흡기 질환자들도 전문적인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2월 28일 기준으로 214개의 국민안심병원을 지정하였으며 상급 종합병원이 25개소, 종합병원이 150개소, 병원이 39개소 등입니다. 국민안심병원 명단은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19 마이크로페이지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대한병원협회 홈페이지 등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편 교육부는 중국 교육부와 코로나19 상황의 심각성을 공유하고 양국의 유학생들의 입출국을 상호 자제하도록 권고하는 내용에 합의하였으며 어제 교육부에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현재 중국 유학생은 약 7만여 명으로 한국에 아직 입국하지 않은 유학생은 3만 3천여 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은 코로나19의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하여 중대한 고비가 될 것으로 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번 주말에는 종교나 집회 등 다중행사에 참여를 자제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린 바 있습니다. 신천지교회 대구 신도들의 검사 결과를 보면 밀폐된 환경에서 다수의 사람들이 모여 비말 전파가 일어날 수 있는 구호, 함성 등의 행위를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대단히 위험하다는 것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지역사회 확산을 차단하기 위하여 정부는 지자체와 힘을 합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성공적 차단을 위하여 국민 여러분들의 협력과 참여를 부탁드리며 특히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우선 개개인의 1차 방역에 힘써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가급적 자택에 머물며 최대한 외출과 이동을 자제하고 사람들 간의 접촉을 최소화해 주십시오. 공공시설이나 학교 등의 휴원 등으로 불편을 끼쳐 매우 송구스러우나 이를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밀폐된 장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약속은 피해 주십시오. 아울러 손 씻기와 기침 예절 등 개인 위생 수칙을 준수해 주시기 바라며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신 분들은 등교나 출근을 하지 말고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3, 4일간 경과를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료계, 정부와 지자체 노력과 더불어 국민들의 성숙한 시민의식이 우리나라가 코로나19로부터 빠른 시간 내에 벗어날 수 있다는 점을 재차 강조드리며 국민 여러분께서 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구시 이 환자들에 대한 대책으로는 크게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것이 중증도에 대한 사전적인 판단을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빨리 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대구시 의사회의 협조를 받아서 이틀 전부터 대구시 의사회의 의사분들이 현장에서 이 중증도에 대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는 한 네 분류 정도로 분류를 해서 우선적으로 입원이 필요하신 분들부터 입원을 할 수 있도록 중증도가 높을수록 먼저 입원의 우선권을 배정을 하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는 노력을 하고 있고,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도 일정 한 숫자를 의사 1인당 배정을 해서 수시로 이분들이 환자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또 환자의 상태가 급격히 변동이 있는 경우에 연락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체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병상을 저희가 추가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통해서 경증 환자에 대한 입원 병상도 추가로 아까 브리핑 드렸듯이 계속 확보하고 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중증 환자들의 치료, 특히 최중증 환자들에 대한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는 노력을 계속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립대학 병원들에 대해서도 이러한 요청을 해서 국립서울대병원과 다른 국립대 병원들이 필요한 조치들을 강구하고 있고, 또 우선적으로 긴급하게 시행할 수 있는 조치들은 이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서울의 대학병원들에서도 최중증 환자를 받을 수 있는 역량을 넓히기 위한 노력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타 현재 국가 지정 입원 치료 병상은 약 한 198실 병상 중에 상당 부분이 지금 좀 가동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만, 그 이외의 병원들에 대해서도 국립대 중심으로의 좀 확충, 그리고 이러한 중증 환자에 대한 그 지역 간의 집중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적절한 중증 환자 전원을 위한 지원 조정 체계를 현재 강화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에 설치된 코로나19 전원 지원 그 상황실을 통해서 수시로 이 부분을 파악을 해서 최근 며칠 동안 약 한 28분의 중증 환자가 전원 조치가 된 바가 있습니다. 이런 그 조치들을 통해서 최우선적으로 사망자를 줄이고 중증 환자에 대한 치료에 보다 많은 의료 자원이 집중될 수 있도록 하는 조치들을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